특이한 난초가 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이건가요?
눈이
조선철에서도 호가 나오네.
아니요. 아, 예.
그죠?
조선철에 호 나온 것도 신기하지만, 예.
어이구, 이것도 이쁘다. 소풍?
소풍, 예.
소풍도 이렇게 대주가 되니까 이쁘네.
소풍인데, 이 보시면 아다시피 일본의 구로키라는 사람이 한국 저희 홈페이지 보고 예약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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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놓고 일본에서 예약을 해놨구나.
맞아요. 이거 예약한 다음에 이걸 또 사이트에 올리던 또 예약했어요.
네. 하나 더. 또 없죠. 이제 유통 물량 끝났죠.
아, 소풍은 이제 없습니다.
없어요? 다 소풍 가버렸나 보네.
예. 이제 피크닉 가서 이제
그거 어때? 대풍이라도.
태풍 불 때쯤 오겠죠.
<laughs> 요것도 여기는 그러니까 일본인이 예약해놓은 난초들입니다.
<laughs> 예, 예, 그러면요. 예, 맞습니다.
예.
여기 뭐, 보이고,
네. 미소노삼이 이렇게 다 해놓고, 뭐 미소노상은 약간 싼 거, 그죠? 이분은 좀 비싼 거 이렇게 사놓네.
비싼 거. 취미가고 유통업 하시는 분이라서.
예. 네. 금모단도 일본에서 이렇게 색감 이쁘다고.
예, 예. 제가 오늘, 그러면요. 개나리 금모단.
그러니까 아니 이만한 게 이제 개나리 금모단 220만 원 나가니까 한국에도 금모단이 씨가 다 말라버렸어.
그러면요.
아, 요 녀석은 뭐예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이것도 소풍입니다.
소품. 요거는 내가 찜하면 되겠다. 소품인데 약간 기형인데, 그죠?
그렇죠. 천엽이 좀 잘못했지만,
예. 저건 나한테 소품 가면 되겠네요.
저거는 뭐 아주, 소풍하면 됩니다.
네. 오늘 뭐 특이한 난초가 어떤 거죠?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거는 이제 두 가지예요.
네.
지금 천청.
천청? 그 비싼 천청?
예, 예.
그 옥금강에서 백복륜으로 갔던 천청?
천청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쪽으로 꺼내서 한번 봐도 될까요?
예, 예.
네.
이건 아주 진귀한 명품인데,
아직 근데 백복륜이 뚜렷하진 않은데 이제 변화를 시작하네요.
지금 이제 변화하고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맞습니다.
싹변이인가요?
한 줄 호를 팔았는데, 이렇게 급속도로 지금 변화가 일어났어요.
네. 와, 신기하네요.
참, 이,
야, 이쪽 호 어떤 호였죠?
<clears throat> 한 줄 호였습니다.
여기서 보면 여기 밑에 한 줄 호, 그 옥금강 한 줄 호로 팔았던 거 아니에요.
한 줄 호가, 맞습니다.
옥금강 혼자 한 줄 호로 팔았는데 복륜이 나오고 여기 복륜 나오고 모촉도 복륜으로 가고.
이렇게 복륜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이게 근데 제가 보면 이 복륜의 경계가 약간 운의 형태를 뜨는데 이 경계가 어떻게?
예, 예. 근데 운의 형태를 띠는데 자세하게 확대경으로 보면은 그 경계가 선명해요.
네. 이제 앞으로 이게
특히나 요 어린 신화는 경계가 확실하죠.
네. 그러네요. 그 다음 천엽도 물었네요.
예. 예, 위에 어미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확대경으로 봤을 때는 경계가 분명합니다.
네, 이제 발전을 시작하는 거니까 이제 또 성장기를 거쳐 보면은
예, 예. 그렇죠. 이제 시작 단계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1000배의 가치가 있죠.
대박 났겠다. 이 사람 이거 1000배 수익 난 거예요? 아, 이 사람 몇 배 수익 난 거예요?
그렇죠.
솔직히.
한 100배 정도.
정말?
100배.
한 1년 키웠어요? 2년 키웠어요?
단 1년.
1년 만에 여기서 그걸 왜 저한테 안 팔고 이 사람한테 팔았어요?
예, 단 1년. 그거는, 저한테 좀 더 잘하셔야 돼요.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100배 수익 볼 수 있는 난초를 일산 정란사에 오시면 또 사장님이 매의 눈으로, 예, 그렇죠.
아, 그러면요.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이분이 운이 좋으셨죠.
그렇죠, 그렇죠.
예.
평생 쓸 운을 여기 다 쓰신 건 아니겠죠?
예, 예.
아, <laughs> 야, 난초를 하면은 계속 운이 더 큰 운이 이어집니다.
그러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야, 이 천청이 이렇게 옥금강에서 이렇게 세촉이 복륜이 되는 경이로운 현상을 우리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좋은 작품 감상 잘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